자, 권성동 의원은 이렇게 해명을 했어요. 최근 일부 언론이 강원도 소재 골프장 통일교 얘기를 못해요.
네.
그죠? 용평CC 얘기를 말을 못합니다.
용평 CC라고 얘기하면 되는데. 네.
아, 이게 좀 수상해요. 그러면서 방문을 장면을 악의적으로 보도하고 자기 모습 그대로 보도를 했습니다. 뭐 악의적으로 한 건 아니죠. 마치 비용을 지불하지 않은 것처럼 왜곡했다는데 사실과 전혀 다르다는데 비용을 지불하지 않았다고 프런트에서 확인한 거예요. 그럼 누구한테 확인합니까? 네.
그리고 본인은 저희 취재진이 봤을 때 직접 결제하는 모습이 관찰되지 않았습니다.
네.
예. 그냥 들어가기 전에도 키를 받아서 누군가로부터 키를 받아서 바로 라커룸으로 갔고 골프를 치고 난 뒤에도 프론트에 가서 결제하지 않고 바로 좀 문으로 빠져나왔거든요.
뉴탐사가 이렇게 허술하게 취재하는 곳이 아닙니다. 저희들이 그 라커룸까지 들어가서 권성동 얼굴을 확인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물론 이제 뭐 제3자를 통해서 그 골프를 치고 제3자 이름으로 돈을 지불했을 가능성은 물론 있긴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지금 프론트에서는 분명히 4인 골프, 권성동을 포함 4인 골프는 2인이 부담을 했다라고 저희한테 확인해 줬거든요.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일단 뭐 본인이 또 영수증을 보관하고 있다고 하니까 한번 지켜보죠.
자, 네. 자, 두 번째 문장이 되게 웃겨요. 일정은 오래전부터 예정된 사적인 친목 모임이었으며, 오래전부터 예정되어 있었다? 이거 이따가 반박해드리겠습니다. 해당 시설은 다수 일반 이용객이 드나드는 공개시설입니다. 뭐 누가 폐쇄시설이랍니까? 뉴탐사가 몰래 카메라를 들고 오가는 곳이니 얼마나 개방적입니까? 자기가 들킨 거는 부끄러운 걸 모르는 거죠. 이곳에서 무슨 부정행위가 있겠습니까? 눈이 그렇게 많은데 눈이 많기 때문에 얼굴 가린 거 아닙니까? 자, 그리고 마스크와 선글라스를 착용한 것은 최근 날씨를 고려하면 특이한 것도 아닙니다. 일행 8명 중에 2명만 복면을 쓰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권성동의 경우는 본인을 숨길 의도가 아니라면 왜 본인 이름으로 라운딩을 하지 않고 다른 사람 이름을 빌려서 라운딩을 했는지 이 부분도 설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 밝혀야죠. 네.
예.
아니, 누가 뭐 골프 치는 거에 대해서 그 자체를 뭐라고 하는 거 아닙니다. 권성동이 자기 돈으로 골프를 쳤느냐, 그 다음에 자기 얼굴은 왜 가렸느냐를 지금 묻고 있는데 그에 대한 대답을 하지 않고 엉뚱하게 날씨를 고려하면 특이한 것도 아니다. 이렇게 동문서답을 하고 있습니다. 본인들 스스로도 이례적인 일은 아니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했다는데 그 권성동 이 골프장에 가서 이제 보시면 알지만은 햇빛을 가리기 위해서 차양 모자를 쓴다든지 선크림을 바르는 정도의 어떤 이런 신경을 써요.
네, 선글라스를 끼고 또 이렇게 입 쪽을 가리는 이제 마스크를 이제 쓰는 경우는 좀 있죠.
그런데 네, 네,
거기까지는 있는데 전신을 얼굴을 저렇게 가리는 경우는 저런 경우는 뭐 저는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네, <laughs> 네.
골프장에서.
뭐 그렇다고 강진구 기자님 뭐 골프장 자주 가시는 분은 제가 아니라고 알고 있는데 뭐 그래도 1년에 뭐 한두 번 가시나요?
네. 그렇죠. 뭐 1년에 한두 번.
네. 그래도 다행히 이제 골프를 좀 하시니까. 예. 자, 식사비 2만 원을 포함해서 35만 원의 접대를 받았다고 주장한 것도 코미디다. 이렇게. 저는 제 몫을 직접 결제했고 영수증도 제가 보관하고 있다는데 영수증을 내놔야죠, 그러면.
그렇죠.
영수증을 왜 지금도 내놓지 못합니까?
예, 그런데 이제 오늘 저희 보도가 이제 여러 언론들에서 받아가지고 파장이 커지니까 이제 권성동을 아는 이제 지인이 이제 저희 김시원 기자한테 전화를 걸어서 뉴탐사 보도가 뭔가 오해가 있다.
네. 오해가 있다.
그러면서 이제 권성동이 그 비용은 다 지불, 본인 비용은 이제 지불한 게 맞다.
네.
이렇게 이제 얘기하면서 영수증을 아마 곧 제시할 거다. 그런데
영수증이 아직 없다는 건가요, 그러면?
하루나 이틀 정도 시간이 좀 필요하다 이런 취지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아니, 영수증이 그럼 지금 없다는 얘기인가요, 그러면?
네. 네, 그래서 이게 바로 사실은 뭐 이거 신용카드 뭐 현금으로 결제할 일은 없을 거 아닙니까?
네. 아니, 권성동 의원은 그냥 오늘 이미지, 영수증 있잖아요. 이미지 그냥 촬영해서 공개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끝나는 건데 왜 영수증을 공개하는데 하루나 이틀 정도의 시간이 필요할까요?
숙성을 해야 됩니까? 설마? 영수증이 숙성돼야지 나오는 겁니까?
예, 뭔가 영수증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게 아닐까.
당연히 그런 의심을 들 수밖에 없죠.
예.
왜 그런 행동을 합니까?
네.
네.
그래서 참 어제 우리가 프론트 직원하고 인터뷰를 안 했다면 큰일 날 뻔했어요, 또.
진짜 완전 넘어갈 뻔했어요.
예? 그 프론트 직원은 분명히 다 결제 내역을 보고 얘기를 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예.
이따가 또 들어보실 거예요.
예.
이 사람들이 다 아는데도 이렇게 거짓말을 자꾸 하네요. 그러면서 뉴탐사의 반복된 불법 행위에 대해서 민형사 조치 등 단호히 대응하겠다.
예.
취재를 불법 행위라고 부르면 우리도 권성동 의원의 저런 언행을 불법이라고 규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권성동 의원은 저희하고 좀 질긴 악연이 있어요.
네. 네, 때때로부터.
예, 지난 대선 때 때때로 또 헌인마을에서는 권성동 게이트로 얘기했고, 지난 총선 때 또 저희가 공천 헌금 의혹 등도 제기를 했는데, 그때마다 예, 불법행위라고 반복적으로 주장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단 한 번도 저희 보도가 불법이라고 이 판정을 받은 경우는 없습니다.
네. 프로젝트, 네. 헌금, 네. 우선 그 성희롱 사건, 2021년 대선 때 성희롱 사건은 권성동 의원이 그때 뭐 고소한다 이랬는데 고소 안 했어요.
뭐 고소를 한다고 해놓고 결국은 고소를 안 했고요.
안 했습니다.
예.
그리고 뭐 그 이후에도 뭐 고소한 적 없다가 지난 총선 때 고소를 한번 했는데 그거 다 불송치 결정이 나서 무혐의 처리됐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얼마 전에 또 KH 그 조경식 이제 40억인가요? 그 권성동에 이제 그 돈을 주고 이제 로비를 했다라고 하는 부분들도 뭐 민형사 고소를 한다라고 큰 소리를 뻥뻥 쳤는데 실제로 그게 고소가 됐는지는 모르겠네요.
네.
보니까.
고소했다는 소식도 지금 못 듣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반복되는 불법 행위는 저희가 아니고 권성동 의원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아무튼 저희는 그 권성동 의원이 납득할 수 있는 해명을 하기 바랍니다. 이런 식의 변명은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네. 영수증은 지금 내놔야 됩니다. 내일 내놓으면 필요 없어요.
네, 영수증을 뭐 제시하는데 왜 하루나 이틀이 필요합니까?
네. 네. 누가 영수증을 하루 이틀 걸려서 내놓을 수 있다는 말을 누가 합니까?
예? 종전에 결제했던 걸 취소하고 새로 n분의 1로 결제를 하고 관련된 직원들 입 맞추고 그러려고 시간이 좀 필요한 거 아니에요, 혹시?
네. 날짜, 그러니까요.
예.
네. 그런 식으로 빠져나가서는 이 사태를 수습이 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들은 권성동 의원이 거짓말하면 할수록 그 거짓말을 검증해 나갈 것입니다.